야고보서 삼 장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구 절부터 십이 절, 신약성경 삼백칠십사 페이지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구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구 절부터 십이 절 말씀, 어, 신약성경 삼백칠십사 페이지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사 페이지 야고보서 삼 장 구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아멘. 아, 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은 야고보서 삼 장의 내용을 가지고 말 한마디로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이 말에 대한 결과, 우리가 말하는 이 말이 얼마나 크게 영향을 미치는지, 인생을 좌우하는지에 대해서 아주 걱정스럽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내 말 안 해.
왜 그랬어요? 아, 그, 아, 감동이 되세요?
내 말 안 해.
벌써?
찔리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먼저 주에 꼭 무슨 일이 있으면 꼭 목사님이 그 얘기를 꼭 하시더라고.
아, 벌써 감동이 되세요? 아, 그래요?
언제든지.
할렐루야.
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이네.
반성하셔야
그래서 아주 걱정스럽게 권면하고 있어요. 이 말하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야고보 사도도 말의 실수에 대해서 너희라고 안 하고 우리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라고. 기본적으로 이제 사도들도 이 말하는 것이 많기 때문에 사도들조차도 이 말하는 것에 대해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아, 그러므로 우리가 말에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말을 많이 하고 잘한다고 그것이 자랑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멘.
어, 작년에 친구네 가족이 놀러 왔는데 그 집 아들이 참 예쁘게 생겼고 똘똘해요. 근데 이 얘가 말이 너무 많은 거예요. 말이. 그래서 저희 큰애도 말이 많은데 둘이서 이제 있다 보니까 얼마나 쉬지 않고 계속해서 말을 하는지 결국은 저희 큰애가 그 오빠한테 그러더라고요. 오빠, 제발 말 좀 하지 마. 제발 말 좀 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아무리 예쁘게 말하고 좋은 말이라도 그게 한두 번이죠. 같은 이야기 많이 듣고 그렇다면 결국 그 말 하나 때문에도 불편해지는 것이 사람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평소에 과묵한 사람이 있고 수다스러운 사람이 많다면 누가 말에 실수가 많겠습니까? 당연히 많이 하는 사람이 실수가 많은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 우리가 말하는 것을 잘 경계하고 또 쓸데없는 말도 잘 경계해야 됩니다. 물론 필요할 때는 말해야겠죠. 말해야 됩니다. 그러나 어, 우리에게 이런 실수가 많음을 기억하고 늘 조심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실수하는 말들이 뭐가 있을까? 오늘 한번 말씀을 통해서 나눠보겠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실까요? 지키지 못하는 말을
지키지 못하는 말을 하는 것.
하는 것. 첫 번째로 우리의 말에 실수가 많은 게 뭐냐? 지키지 못하는 말을 하는 거야. 여기에는요, 잘못된 가르침이 포함될 수도 있고, 하나님 앞에 서운하고 지키지 못하는 것도 포함될 수 있고, 또 거짓말도 포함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 절에 보면 선생이 된 자가 더 큰 심판을 받는다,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멘.
가르치려고 하면 실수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
왜 가르치는데 실수가 많이 있겠습니까? 본의 아니게 제대로 된 가르침을 주지 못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제가 이제 목회자 테니스 대회를 나갔어요. 대회를 나갔어요. 대회를. 대회를 나갔는데 그 개회사에서 어떤 목사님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게임에 이기고, 그러니까 시합에 이기고 사람을 잃지 말고 게임에 지더라도 사람을 얻고 가십시오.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제가 너무 감동이 됐어요.
아멘.
왜 이제 경기하다 보면 서로 막 감정이 격해지고 싸우고 그러다 사이가 안 좋아지고 이런 경우들이 생기잖아요.
아멘. 그렇지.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야, 정말 맞는 말이다. 그리고 저도 사람을 얻고 가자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저도 이제 감동이 돼서 지나가다 그 목사님을 만나 뵙게 된 거예요. 계신 거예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앞에 가서 꾸벅 인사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키 큰 사람이 꾸벅 인사를 해서 못 볼 수가 없었죠. 저를 이렇게 물끄러미 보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를 이렇게 보시더니 보통 이제 인사를 하면은 가볍게 뭐 목례를 하시든지 아 네네 이렇게 하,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분이 저를 이렇게 물끄러미 보시더니 그냥 외면해서 가신 거예요. 근데 제가 <laughs> 상처를 받았어요. 그래서 아 맞구나 맞구나 사람을 잃을 수도 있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 그분이 말씀하신 게 맞았어요. 그분은 저를 잃으셨습니다. <laughs> 왜 제가 이 말을 했냐면 아마 그분은 모르실 거예요.
그렇죠. 제가 이런 마음을 먹었는지 그분의 하신 말로 인해서 제가 감명을 받기도 하고 어, 그분이 하신 행동을 통해서 어, 이분은 어떻게 본인이 하신 말씀이랑 맞지 않을까. 아마 그분은 절대 모르실 거예요. 어, 그리고 훌륭하신 분이에요. 훌륭하신 분인데 자기가 한 말로 인해서 어떤 사람은 또 그 말로 인해서 마음이 저처럼 꽁해지기도 하고 <laughs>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은 잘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 말을 지키는 것은 더 어렵습니다. 말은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잘못하면 본의 아니게 내가 거짓말을 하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거짓말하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내가 말이 많고 말을 잘한다고 해도 본의 아니게 그 말을 지키지 못하고 거짓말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면 또한 작정하고 남을 속이기도 하는 것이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 약속하고도 내가 지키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께 서원한 건 네가 반드시 갚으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키지 못하는 게 결국은 뭐가 됩니까? 하나님 앞에서 악한 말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말을 하는 데 있어서 신중하게 내가 지키려고 노력하며 애쓰며 그렇게 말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은 결코 없어지지 않습니다. 말을 한번 쏟으면 주울 수 없다 그러잖아요. 반드시 그 말은 어떠한 책임과 결과와 열매가 되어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을 할 때는 꼭 지킬 수 있게 신중하게 그렇게 말씀하시기를 늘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악한 말이 뭐가 있냐면 따라서 해보실까요? 교만한 말을 하는 것.
교만한 말을 하는 것.
이게 이제 성경에서 악한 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랑하는 것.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 이것을 교만한 말이라고 합니다. 이 대표적인 하나님 앞에서의 악한 말이 바로 이 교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잘못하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영광 돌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것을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우리가 교만한 말을 하는지 안 하는지 우리가 알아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목요일이 저희 어머님 생신이셨어요. 그래서 인천에 다녀왔는데 재밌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제 앉아서 이야기를 하는데 아버님, 저희 아버님 젊었을 때 이야기가 나왔어요.
어, 젊은 시절에 좀 방탕하셨거든요. 그래서 건강이 요즘에 좀 안 좋으셨다 그래서 어, 젊은 시절에 했던 그런 주초, 그런 방탕한 삶의 영향인가 저희들이 이제 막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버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야, 내가 예수님 믿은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다. 너무 감사하다. 내가 예수님 믿고 정말 내 인생이 이제 연세가 많으시니까 정말 하나님 앞에서 너무 감사한 인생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까지 이제 다 좋았는데 그걸 이제 저희 어머님이 옆에서 들으시고 한마디를 하시는 거예요. 이카나, 내가 너네 아빠 때문에 얼마나 기도했는지 모른다. 내가 다 <laughs> 기도해서 아빠가 하나님 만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너무 고생하시고 애쓰셨으니까 맞는 말이죠. 근데 제가 그러면 안 되는데 장난기가 <laughs> 제 마음속에 이제 생겨났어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어머니, 예수님이 들으시면 서운하시겠어요? <laughs> 예수님이 아버지 사람 만들어 놓으셨는데 그 어머니가 했다고 하면 서운하시지 않겠습니까? <laughs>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가 펄쩍 뛰셨죠. 야, 그게 절대 아니다. <laughs> 그런 뜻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마 어머니도 깜짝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런 경험이 없습니까? 저도 많아요. 저도. <laughs> 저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빨리 알아채고 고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교만한 생각이 교만한 말이 됩니다. 교만한 말이 교만한 행동이 되고, 교만한 행동이 결국은 교만한 삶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는 거죠. 신명기 팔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에 보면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인도하시고 가나안 땅에 베풀어 갖다 놓으셨는데 그곳에서 그들이 결국에는 풍족해지니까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야, 이거 다 내가 한 거지, 내가 애쓴 거지 라는 마음이 들고 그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가 보면 무심코 찾아오는 이런 생각과 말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셨는데 나중에 지나고 나니까 어떤 마음이 드냐? 내가 노력했지, 내 힘으로 했지, 이런 말과 생각들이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은 대표적인 사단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무섭고 어, 경계해야 될 일입니다. 오늘 우리의 말 속에 이런 교만함이 있는지를 늘 살펴보시고 겸손으로 나아가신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나쁜 말은 따라서 해보실까요? 악한 말을 하는 것.
악한 말을 하는 것.
악한 말을 하는 것이 이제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어, 나쁜 말이라는 거예요. 다른 이에게 저주하거나 또 험담을 하거나 부정적인 말, 어떤 일에 있어서 안 돼, 망할 거야, 죽을 거야, 우리는 이길 수 없어, 이런 말들을 하는 것. 이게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말이라는 것입니다. 말에도 선한 말과 악한 말이 있습니다. 똑같은 내용을 전달하는 말이라도 그렇다는 거예요. 어, 그 방법에 따라 다른 거죠. 옷이 있어요. 좋은 옷이 있어요. 이 옷에 대해서 말하는데 어떤 말은 기분 좋게 하고 어떤 말은 마음 상하는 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말이 있습니까? 옷이 딱 있으면 야, 너무 예쁘다. 너무 너한테 잘 어울린다. 이건 뭐예요? 선한 말이에요. 근데 어떤 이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야, 옷이 아깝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어떻습니까? 똑같이 옷이 좋다는 얘기예요. 똑같은 옷이 좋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야, 옷이 이쁘다. 참 잘 어울린다. 이 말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말이고, 야, 옷은 참 좋은데 옷이 아깝다. 이건요, 옷이 이쁘다는 말이기도 하지만 상대에게 기분 나쁘게 하고 상처를 주는 말이라는 거예요. 둘 다 똑같이 옷이 좋다는 걸 의미하는 말이지만요, 그 결과가 전혀 다른 거예요. 왜 다릅니까? 제가 이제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집에 들어갔더니 <coughs> 저희 큰애가 쪼르르 저한테 쫓아왔어요. 그 뒤에 하는 말이, 아빠, 뭐 동생이 뭐 이거 해서 이거 해서 이렇게 했어. 요단이가 뭐 이렇게 했어. 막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말에 대해서 이 내용을 설교를 준비하고 있었으니까 큰애에게 물었습니다. 그러면 아빠가 동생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얘가 당황한 거예요. 왜요? 이유를, 이유를 그동안 물어보지 않았는데 이유를 물어봐요. 너가 왜 이 말을 하는 거지? 동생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아빠? 이랬더니 당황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 속마음 속에 뭐가 있었냐면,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지만 제가 짐작하기로는 아빠가 동생한테 좀 뭐라고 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나는 아무 생각 없이 말했는데 그 말의 원인과 목적과 이유를 살펴보니까 결국은 동생을 아빠가 혼냈으면 하는 마음이 있다는 걸 자기가 깨달은 거예요.
오늘 우리의 말에는요, 목적이 있습니다. 목적이라는 게 있습니다. 목적. 왜 내가 이 말을 하는가? 내가 그걸 인지하든지 인지하지 못하든지 그 목적은 분명히 있습니다. 악한 말을 한다는 것은 그 말의 목적이 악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른 이에게 저주를 말하고 험담을 하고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나는 깨닫지 못하지만 내 안에 있는 악한 마음이 반영되어 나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다면 우리의 말에 어떻게 나와야겠습니까? 우리의 말의 목적이 어디 있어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사명에게 있고 우리의 사랑의 그런 빚진 자로서의 마음에 우리의 말이 나와야 되는데, 어, 죄사함을 받고 우리가 거듭남을 입었으면 거기에 감사한 말이 나오고 그 사명에 대한 목적에 대한 말이 나와야 되는데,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을 잊고 내가 거듭났다는 것을 잊게 되면 우리의 말도 악하게 나온다. 우리의 말이 사람을 살리는 말이 되어야 되고 용기를 주는 말이 되어야 되고 결국은 그게 복음까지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어져야 되는데, 우리가 그것을 잊어버릴 때, 우리 말의 목적을 잊어버릴 때 우리에게서 악한 말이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내 예전에 그 악한 마음 때문에 나도 모르게 험담이 나오고 나도 모르게 부정적인 말이 나오고 짜증이 나오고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거듭난 그리스도의 자녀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겐 선한 목적이 생겼습니다.
아멘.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에요. 하나님 영광 돌리는 거예요. 우리가 말을 할 때마다 그 선한 목적을 잊지 않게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따라서 해보실까요? 말 한마디가 중요합니다.
말 한마디가 중요합니다.
말 한마디가 중요합니다.
말 한마디가 중요합니다.
말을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목요일에 이제 인천에 가서 저희가 금요일 날 돌아왔습니다. 근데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오가는 길에. 그래서 저희 부부가 싸우진 않았어요. 싸우진 않았는데 마치 싸운 것처럼 된 거예요. 그래서 어, 냉랭해져서 돌아왔습니다. 저희 아내랑 저랑. 그래서 금요일 날은 이제 너무 피곤하니까 일찍 자고 토요일에 일어났는데도 이제 냉랭한 거예요. 서로 관계가 이제 냉랭해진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건드리면 이제 싸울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저희 아내가 저한테 이제 사모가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할 말은 많은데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딱 불러놓고 앉히더니 할 말은 내가 많은데 내가 말하지 않고 참기로 했어. 그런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도 그랬어요. 나도 할 말은 많지만 <laughs> 말하지 않고 나도 참고 이번에 우리 넘어갑시다. 그렇게 <laughs> 했습니다.
서로 할 말이 참 많았어요. 저도 서운한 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저도 참기로 하고 저희 아내도 참기로 했습니다. 제가 그 사건을 통해서 깨달은 게 있어요. 뭐냐? 멈출 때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삼 절에 보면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본다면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질 수 있지만 말을 제어한다는 것은요, 직설적인 말보다는 상대를 배려하고 생각하고 신중하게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안 할 때는 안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의 감정을 실제적으로 드러내지 않고 어, 그렇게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마음, 힘이 있어야 우리가 이 말에 실수가 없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요, 우리가 이 말을 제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말로 인해서 원래의 목적을, 어, 원래의 목적을 우리가 이 말을 통해서 이뤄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말씀하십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의 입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이라고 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의 실수, 어, 말의 쓴물, 이것을 어떻게 이겨내고 제어하고 우리의 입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혀를 지킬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원래 우리의 입의 목적, 그것을 늘 잊지 않고 그 목적대로 우리의 입을 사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말을 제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거예요. 칭찬과 선한 말, 위로의 말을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찬양하는 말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의 목적이 뭡니까? 성도를 하나님이 만드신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 영광 돌리게 하는 건데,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님 영광 돌릴 때 가장 편하고 쉽게 할 수 있겠습니까? 삶으로, 행동으로? 이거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내 삶을 통해서, 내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돌리는 건요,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근데 쉬운 게 하나 있어요. 쉬운 게 뭡니까? 입으로 하나님 영광 돌리는 건 쉬워요. 그렇죠? 이 입만큼 내가 가장 빠르고 가장 쉽게 하나님 찬양하고 영광 돌릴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입이 하나님 영광 돌리기에 지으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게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매일매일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 감사하고 찬양하고 이웃에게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 위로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말 한마디로 사람을 절망의 나락에 빠뜨릴 수 있고 말 한마디로 절망에 빠진 사람을 일으켜 세울 수 있습니다.
아멘.
이것은 단순히 내가 말로 인해서 손해를 보는 것 때문에 내가 말을 잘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악한 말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본래적 의미도 잃어버리게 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자녀인 우리는 우리의 말을 돌아보고 좋은 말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좋은 말은 무엇입니까? 신중한 말, 겸손한 말, 다른 이에게 힘을 주고 용기를 주며 응원해주는 선한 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나의 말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에 있어야 됨을 잊지 마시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의, 우리 성도님들의 말 한마디가, 한마디 한마디가 하나님 영광을 위해, 찬양을 위해, 이웃 사랑을 위해서 사용하게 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담을 수도 없고 취소할 수도 없는데 우리가 너무나 쉽게 우리의 입으로 많은 말들을 내뱉지는 않습니까? 그것이 다 하나님 앞에 들리고 있음을 오늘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 찬양하는 입으로 죄를 범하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신중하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많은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아름다운 입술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